안녕하세요. 삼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 여섯 번째 영상 두산퓨얼셀 화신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퓨얼셀도 뭐 월봉이 마무리 됐으니까 월봉으로 한번 분기봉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자, 분기봉으로 보게 되면 음, 예, 요번 달에 좀 연속적인 분기봉으로 좀 양봉이 나왔으면 바람이 있었는데, 음, 어쨌건 뭐 일, 이, 삼월 달 해서, 예, 일단 음봉이 나왔습니다. 예, 음봉이 나와서 뭐 저번 분기봉의 저점은 무너뜨리지 않았지만, 예, 뭐 분기봉은 그냥 소소죠. 예, 좋다고 볼 수는 없죠. 예, 그렇다고 뭐 더 하락할 수 있다 뭐 그런 모양도 아니고 바로 올라가겠다 뭐 그런 모양도 아닌 그냥, 음, 그냥 뭐 그냥 그런 모양 차트가 나왔고요. 일단 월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뭐, 뭐 이월 달부터, 아니 일월 달부터, 예, 일월 달부터 이제 뭐 내렸기 때문에 일, 이 내리고 이제 삼월 달에 이제 도찌 모양을 나온 거죠. 일단, 음, 음, 작년 십일월에 양봉이죠. 예, 양봉의 중간 라인을 이제 그나마 좀 회복을 하면서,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흑삼병 세 개 맞았으니까 뭐 양봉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일단 그런 거는 만들어 놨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으로 이제 적삼병으로 좀 세게, 예, 좀 강하게 움직여주길 바랬지만 그냥 오 선, 십 선 정도 회복하는 걸로 지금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주봉 보이시죠? 예, 여기 주봉의 중간 라인까지라도 좀 회복을 했으면 바람이 있었는데 일단 이 주봉의 중간 라인은 회복은 안 했습니다. 예, 그래도, 예, 그래도 여기 하단이죠. 예, 예, 이렇게 찍으면 이 주봉의 중간 라인에서 놀았으면 좋겠지만, 예, 하단까지 찍고 이제 반등하고 이제 중간 라인을 회복을 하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 가져가셔야죠. 예, 힘드시더라도. 자, 일봉을 보게 되면 뭐 아직 뭐 구름대는 한참 미치겠죠. 예, 구름대는 한참 미치고, 자, 일단 여기서부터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예. 저희가 이제 요때 이제 매도를 하신 분들이 있었고, 요때 이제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이 이제 지금 이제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죠. 예, 조금 안타까운 상황인데, 음, 얘도 굳이 에이비씨를 한번 만들어 보면, 예, 너무 늘어지니까 이제 짜증이 나는 거죠. 예, 여기가 A로 볼 수 있고요. 예, 여기를 A로 볼 수가 있고, 결론은 지나고 보니까 여기가, 예, 여기가 B파였던 거죠. 예, 여기가 이제 B파였었고, 그 다음에 C가 이제 이렇게 쭉 늘어진 건데, 여기를 찝어서, 예, 찝어서, 찝어서 이렇게 내리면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예, 어디냐면 요 라인 정도 되는 거거든요. 예, 요 라인으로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여기 라인을 이제 여기 라인보다 이제 떨어진 부분 있죠. 예, 요 라인이 어떻게 보면은, 어, 단기 저점 매수를 잡아볼 수 있는 라인이긴 한데, 참 종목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조금 짜증이 나죠. 예, 지금 기간도 오래 걸리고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저는 그래요. 이제 에이비씨 조정이 다 끝났다라고 보고 이제부터는 이제 뭐 갈 일밖에 안 남았다라고 보여지는데, 얘가 이제 강하게 갈지 아니면은 또 천천히 완만하게 갈지가 이제 중요하겠죠. 이제 매수하시는 입장에서는 이제 빨리빨리 이제 양봉을 만들어가면서 가주면 좋겠지만, 이제 완만하게 가니까 조금 더 답답한 모양이긴 합니다. 예. 일단 뭐 이십 선 올라탔고, 예, 육십 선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음, 홀딩 해야죠. 뭐 여기서 매도를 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죠? 예. 여기서 매도를 한다라는 건 아직 말이 안 되고, 일단 이만 이천 원 정도를 와야 지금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되죠. 예. 예, 십 퍼센트 정도가 되, 되겠죠. 예. 제가 이제 매수하자라는 금액대에서 하신 분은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인데, 조금만 더, 예, 홀딩으로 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수익 보고 나와야죠. 예. 시간이 걸리더라도 수익 보고 나오는 게 중요하겠죠. 예. 그죠? 예, 깔끔합니다. 예. 자, 다음 달부터 사월부터는 한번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퓨얼셀은 이렇게 보고요. 화신 볼게요. 화신도 이제 지금 많이 계속 떨어지고 있죠. 아, 이거 팔 때 다 팔고 나왔으면 좋은데 이게 참 그렇죠. 자, 화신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요때 매수를 했던 거였었죠. 예, 요때 매수를 했다가 수익 났다가 빠졌다가, 아니 요때 매수했었나요?
어, 예, 요때 매수했었나요? 예, 요때 매수했다가 이제 수익을 보고 이제 나온 건데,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이 이제, 이제 지금 계속 이런 상황인데, 지금 라인을 잡아보면 얼추 만 이천오백 원, 만 이천삼백 원 라인이 되거든요. 예. 지금 얘도 모양이 어떻게 보면 포스코홀딩스랑 좀 비슷하죠. 예, 차트 움직임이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잠깐 볼까요? 예, 포스코홀딩스랑 좀 모양이 좀 비슷합니다. 상승하고 지금 뭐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 모양인데, 음, 얘도 일단 기다려야 돼요. 예. 이 종목을 여기서 매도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예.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되고, 일단 큰 그림으로 보면 연봉을 보게 되면 이제 뭐 작년에 좀 많이 상승을 했다가 연봉으로 이 양봉에 반 정도 이제 반 정도 찍었거든요. 예, 저점을 찍고 이제 상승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올해 안에 얘가 양봉을 만들어야겠죠. 예. 올해 안에 양봉을 만들어야 됩니다. 일단 어, 돌파한 자리까지도 내려왔고, 예, 요 라인까지도 찍었기 때문에 일단 얘는 일단 만 천사백오십 원, 예, 만 천사백오십 원을 빨리 회복하는 게, 예, 중요할 듯 합니다. 예. 자, 얘도 분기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요번 달, 음, 요번 분기봉에서 이제 음봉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삼천사백만 주, 저번이 삼천이백만 주, 조금 더 나오긴 했네요. 예. 조금 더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저번 분기봉의 저점인 구천구백사십 원을 아직 닿지 않았습니다. 예. 일단 차트적으로만 본다라 그러면 아직 뭐 나쁘진 않다라고 받아들일 수는 있겠습니다. 여기 고가가 만 천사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만 천사백오십 원을 빨리 회복을 해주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자동차 관련주들이 조금 안 좋죠. 예. 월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뭐 긍정적으로 볼 거는 뭐 한 세트, 두 세트, 요걸로 세 세트가 마무리가 되고, 다음 달부터 이제 이 음봉에, 이 음봉의 중간 라인이죠. 예, 여기를 빨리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요 라인을 빨리 회복하는 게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여기 만 천사백오십 원, 예, 요 라인을 빨리 올라타는 게 중요할 듯 합니다. 주봉으로 보게 되면, 예, 얘가 에이비씨가 나오고 이제 쌍바닥 모양이죠. 예, 쌍바닥 모양인데 얘가 여기까지 떨어지고 갈지 아니면은 뭐, 뭐 이 상태로 뭐 다음 주부터 갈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근데 모양 자체는 이제 똑같습니다. 예, 에이비씨 떨어지고 쌍바닥을 만들고, 예, 지금 쌍바닥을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예, 조금만 더 힘을 내셔야 될 듯 합니다. 예, 좀 아쉽지만, 예, 예, 일단 여기까지는 마음을 열어놓자고요. 예, 요 라인까지. 여기까지가 찍었네요. 예. 여기 저가가, 음, 만 육백팔십 원입니다. 예, 아직 종가상으로는 무너뜨리지 않았지만, 예, 일단 여기 찍었습니다. 최악의 경우는, 예, 여기라고 봐야겠죠. 예, 여기라고 봐야 되는데 만 이백팔십 원이죠. 예, 만 이백팔십 원이 최악의 경우고, 일단 만 칠백, 만 육백팔십 원을 일단, 음, 종가상으로는 무너뜨리지 않았지만, 예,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게 조금 더 불안하지 않겠죠. 아무래도. 예. 지간해요, 진짜. 예. 그죠? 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예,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겠네요. 만약에 떨어진다라 그러면, 예, 요 라인까지 에이비씨죠. 그래서 A, B, C로 떨어질 수 있는 게 자리가 여기거든요. 예, 요 라인이 제가 아까 금을 거드린 요 라인이네요. 예, 만 이백팔십 원까지도 열어놔야 된다. 예, 그렇게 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만약에 만 이백팔십 원 밑으로 떨어진다라 그러면 그때는 이제 한번 물을 탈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예. 이렇게 보고 일단 뭐 분기가 삼월달 마무리가 됐고 조금 월봉 분기봉 다 봤는데 일단 뭐 홀딩 할 만한 종목이다 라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에도. 그래서 일단 두산퓨얼셀 화신도 지금은 시장에 예, 주도주가 아닌, 예, 조금 외면당하고 있지만, 음, 충분히, 어, 갈 수 있는, 음, 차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